하루는 어느 딸이 한 살 된 손자와 함께 자기 아버지 집을 방문했답니다. 아버지가 그때 볼 일이 있어서 외출을 해야 하는데 아버지가 나가려고 나서자마자 손자가 금방 울기 시작했답니다. 두 번이나 이런 일이 일어났는데 매번 할아버지는 돌아가서 아이와 함께 시간을 보냈습니다. 할아버지가 세 번째 나가려고 하니까 또 손자의 그 작은 입술이 다시 떨기 시작했습니다. 울려고 그러는 거죠. 그때 딸이 말하기를, 아빠 그냥 얘 데리고 가시지 그러세요. 이렇게 말했답니다. 그 다음 일은 어느 조부모도 알 수 있는 일이죠. 단지 할아버지가 그 아이가 손자를 사랑한다, 그 아이 손자를 사랑한다는 그 이유 때문에 손자는 할아버지 차를 타고 할아버지와 같이 갔다는 겁니다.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을 갈망하는 만큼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다는 것을 알게 되니까 얼마나 좋은지 모릅니다. 성경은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 사랑을 우리가 알고 믿을 수 있다고 <clears throat> 확신시켜 줍니다. 하나님 우리가 어떤 일을 하였거나 하지 못했거나 해서 우리를 사랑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사랑하는 것이죠. 우리가 훌륭하기 때문에 하나님이 사랑하는 것도 아니에요. 그분의 선하심과 그분의 신실하심 때문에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것입니다. 우리 주변의 세상이 우리를 사랑하지 않고 <clears throat> 또 불친절할 때도 우리는 희망과 평화의 원천이신 하나님의 변함없는 사랑을 의지할 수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의 아버지의 마음은 예수님과 성령님이라는 그 선물을 통해서 우리에게 전해줬습니다. 끝이 없는 사랑으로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한다는 그 확신이 얼마나 위안이 되는지 모릅니다.
십자가에서 증명해 주신 우리 주님, 우리 주님의 그 긍휼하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우리는 주님을 사랑하며 주님을 순종할 수 있도록 성령님의 도움을 구하십시다. 주님은 우리가 주님을 갈망하기를 간절히 바라십니다. 아멘.